기업회계 기준하고 우리 법인세법에 따른 우리 차이에 대해서 조정하는 것을 우리 세무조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결산서에 우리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하면 뭐가 되는 겁니까? 당기순이익이죠. 결국 이것은 손익계산서에 있습니다. 우리 세무조정은 세법하고 기업회계 기준의 차이를 조정하는 걸 세무조정이라고 해요. 결국 수익인데 이제 우리 지금 세법 관점에서는 수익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이때는 우리 수익을 포함시켜야 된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익금산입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지금 결산서에 수익으로 반영됐어요. 근데 세법 입장에서는 이게 수익이 아닙니다. 이럴 경우에는 익금불산입이라고 해요. 따라서 수익에서 출발해 갖고 익금산입은 가산하고 익금불산입은 차감하는 거죠. 이때 우리는 세법 기준으로 뭐라고 합니까? 우리 익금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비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손금산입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지금 결산서에 비용이 반영됐는데 세법 관점에서 더 비용이 되는 겁니다. 이럴 경우 어떻게 된다고요? 손금산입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결산서에 비용으로 반영됐어요. 근데 세법 기준에서는 비용이 아니에요. 이때는 손금불산입 해갖고 차감하는 거예요. 결국 비용에서 손금산입은 플러스하고 손금불산입은 차감하면 이게 우리 손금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익금에서 손금을 차감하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산출하는 과정이 세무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익금에서 손금을 직접 차감하면 이것을 우리는 직접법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우리 결산서를 작성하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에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즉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 갖고 익금산입하고 손금불산입, 즉 수익을 플러스하거나 비용을 우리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이때는 가산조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손금산입은 뭡니까? 비용을 더 추가적으로 넣는 거죠. 그 다음에 익금불산입은 수익에서 빼는 거예요. 따라서 이것을 차감조정이라고 해요. 결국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 갖고 가산조정, 차감조정을 해갖고 우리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구하는 것을 간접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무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하여 각 사업연도의 소득금액을 산출하는 과정을 세무조정이라고도 합니다.